이 저널리스트 생활을 하시면서 이 다양한 길이 있으셨을 텐데 어떻게 하다가 푸드 저널리스트로 처음 시작하게 되셨을까요?
그 보통 제가 명함을 어떤 분한테 드리면 제 이름을 보고 난 다음에 아, 음식 기자를 할 수밖에 없었군요 라고 얘기를 해요. 제 이름이 미향이었고 취재를 다니면 깜짝깜짝 놀라는 게 그 정육점 이름, 식당 이름 중에 미향이 굉장히 많아요.
미향. 네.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면 운명, 운명적인 것 같긴 해요.
네.
그러니까 신문사에서 특별히 음식을 전담으로 하는 기자가 있는 건 아니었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제 음식 문화가 발달하다 보니 이거를 전담해서 써야 될 기자가 필요했던 거죠. 이제 뭐 영화 기자, 뭐 이렇게 뭐 음악 기자 이런 것처럼 그렇게 된 거고요. 그냥 뭐, 뭐 맛있는 걸 좋아해서 인연이 이렇게 단 것 같아요.
네. 많은 곳들을 다녀보셨다고 했는데 그 중에서도 외국도 많이 다녀보셨을 것 같아요.
네네, 뭐 이탈리아만 해도 한 서너 번을 갔고, 뭐 노르웨이에 가서 이게 청어절임 아시죠? 이 그 목포의 그 홍어, 삭힌 홍어하고 대적할 만한 걸 대표적인 새 음식을 꼽으라면 다 그 노르웨이 그 북유럽의 청어절임을 꼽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맛을 봤고, 뭐 하여튼 여러 나라를 뭐 많이 다녔어요. 그리고 뭐 국내 같은 경우에도 뭐 백령도, 울릉도부터 해서 많이 다녔고.
이 그렇게 많은 곳들을 다니셨는데 이 목포가 유독 기억에 남으셨다고 했습니다.
네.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아, 목포 같은 경우에는 자, 저는 이게 재래시장을 가는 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해외, 그러니까 외국에 가도 취재 내용 중에 재래시장이 없어도 시장을 일부러 나가 본 편이거든요. 근데 목포 같은 경우에는 그 활어 위판장 새벽 네 시에 갔어요. 근데 그 경매하시는 분, 그다음에 그 생선을 잡아오신 분, 그다음에 그거를 사려고 이제 나 새벽까지 나오신 분들이 이렇게 막 어우러져가지고 왁자지껄한 그 분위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그다음에 막 홍어가 다른 도시에서는 볼 수 없는 홍어들이 이렇게 배를 딱 내놓고 막 누워 있는데 막 그 옆에 덕자도 있고 이런 거 보니까 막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 역시 목포는 신선하구나. 이게 식재료가 신선한 거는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음식 기자로서 야, 이렇게 신선한 곳이 목포구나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뭐 목포는 저한테 중요한 취재지인 거죠. 예.
그렇게 된 게 아무래도 목포와 인연이 조금 있으신 것 같은데 남들이 칠 번 국도에 주목할 때 일 번 국도 여행, 이 맛 여행을 떠나셨다고 하던데 어떻게 이렇게 되신 걸까요?
뭐 여행 취재도 종종 했는데 한동안 그 칠 번 국도 따라 여행하기가 이렇게 어, 많이 기사화 됐어요. 동해안을 보면서 쭉 경상도로 쭉 내려가는 거잖아요. 강원도 고성 쭉 내려가는. 근데 칠 번 국도 여행이 있으면 이 국도의 처음 시작인 일 번 국도도 있지 않겠는가 싶어가지고 찾아보니 일본 국도가 있었고, 이제 그 일본 국도는 파주부터 쭉 내려와서 마지막 도착지가 목포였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쭉 취재를 하기 시작을 했는데, 뭐 파주 경기도 지나고 충청도 가서 이렇게 막 음식 취재하고, 충청도 분들도 되게 재밌으시잖아요. 그래서 막 이렇게 일정이 빠듯하니까 서두르면은 뭐 어제 오지 그랬어 뭐 이런 농담도 하시는 분도 있고, 그래서 쭉 취재하면서 내려오다가 이제 마지막 목포에 도착을 했는데 마지막이니까 좀 많이 지쳐가지고 아, 빨리 취재를 해야 되겠다. 제가 정한 이제 취재 목록에 있는 몇 가지만 빨리 취재하고 인터뷰하고 빨리 돌아가야 되겠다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어떤 허름한 식당을 갔어요. 그때 당시에는 민어가 또 워낙 유명한 데여서 민어집만, 민어만 딱 취재하고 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내려왔는데, 그때 이제 어떤 허름한 집을 갔는데 일단은 주문을 했어요. 근데 반찬이 열일곱 가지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깜짝 놀란 거예요. 다른 도시에서 보기 힘든 데다가 어, 그 반찬마다 다 정갈한 거예요. 제가 보통 식당을 취재를 갔을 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그 중에 한 가지는 어떤 집이든지 밑반찬을 어떻게 내는지를 유심히 살펴보거든요. 그래서 기본이 충실한 집은 메인 음식도 주요리도 되게 정성을 다할 수밖에 없다. 이게 제 생각인데, 그래서 깜짝 놀랬고, 뭐 밥을 싸 먹는 것도 김도 있는데 감태도 있고, 그래서 너무 놀라서 다시 힘을 냈죠. 그래서 그날 바로 그 짧게 취재를 끝내고 올라가지 않고 그날 뭐, 어, 일 박 했습니다. 예.
이 민어가 또 목포 구미에 속하잖아요.
네. 네네네.
이 목포 구미 중에 가장 좋아하는 맛은 어떤 게 있으실까요?
아, 저는 목포 구미가 뭐 세발낙지, 민어, 그다음에 홍어, 꽃게, 그다음에 뭐, 어, 먹갈치, 준치, 아귀, 뭐, 어, 병어, 뭐 우럭 이런 걸 구미라고 하잖아요.
우럭 한 구?
뭐 그 중에서는 좀 홍어를 가장 좋아하는 편이고요. 사실은 이 구미를 다 좋아하긴 하지만 거기서 누구를 꼭 하나만 더 꼽, 꼽으라면 이제 홍어를 좋아하는 편이죠. 예.
그러면 어, 홍어를 먹을 때 이것만큼은 꼭 같이 먹어야 된다, 아니면 이거랑 먹어야 된다, 뭐 어떤 게 뭐 좋은 게 있을까요?
음. 예.
그 본인만의 노하우, 맛있게 먹는 노하우 있을까요?
아, 저는 이제 보통 이제 홍어를, 홍어 음식을 먹을 때 막걸리를 같이 많이들 드시잖아요. 요새는 막걸리도 옛날처럼 뭐, 어, 뭐 양조장 몇 군데서 나온 게 아니라 우리 한국의 전통주를 막 어, 새롭게 만들어낸 젊은 사람들이 많이 생기는 바람에 맛있는 술들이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뭐 지역마다 특이한 그 막걸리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런 거랑 같이 드시면 좋고요. 저 같은 경우는 꼭 이렇게 같이 뭘 먹어라 이런 것보다 어, 자기가 내가 어떤 식으로 먹는 게 내가 가장 좋아하는가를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목포 구미 중에서 또 이 전 국민의 사랑을 받고 있는 식재료가 있잖아요. 이 간장게장으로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는데 목포에서는 꽃게 무침, 무침으로 많이 먹는데 이 꽃게 무침은 또 다른 지역이랑 비교가 되죠?
네. 네네네.
어느 정도는?
아, 네. 다른 지역 같은 경우는 이제 꽃게살을 그 딱딱한 껍질 힘겹게 파서 먹어야 되잖아요. 그 제가 취재했던 곳들은 어, 깜짝 놀랐던 게 그 살을 파서 어떻게 보면은 흥건해서 어, 보기는 조금 맛이 없어 보일 수도 있고 막 그럴 수 있는데 그렇게 숟가락으로 퍼먹잖아요. 그 점이 되게 놀랐어요. 사실은 숟가락으로 퍼먹고 그거를 이제 밥하고 비벼, 따뜻한 밥 있죠. 그걸 같이 비벼 먹으면 더 맛있는. 그래서 아, 이런 식으로 또 어, 음식을 맛을 볼 수 있구나 이런 점이 저는 굉장히 좋았죠.
그렇죠. 양념게장과는 조금은 다르지만 더 뭔가 꽃게 풍미를 느낄 수 있는 그런 맛이죠.
네네. 네네. 그쵸, 그쵸.
예, 아는 맛이 더 무섭다 그래가지고 구미에 대해서 <laughs> 이야기를 하고 나니까 아, 침이 좀 고입니다.
네.
예, 그 중에서도 그러면 이제 박미향 기자님께서 더 좋아하셨다고 하는 이 홍어.
음, 음.
이 홍어 같은 경우에는 또 홍어 회도 자주 드시겠지만 좋아하는 요리가 있으세요? 홍어에 관련된?
그 홍어는 도시 사람들은 대부분 홍어하면 삭힌 홍어만 생각을 하는데 홍어는 사실 홍어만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요리가 되게 많거든요. 홍어찜도 있죠. 그다음에 뭐 당연히 삭힌 홍어도 있고 그냥 회로 먹는 홍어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홍어 애탕을 가장 좋아하는 편이고요. 그 홍어가 이제는 감히 이제 하여튼 감히는 아니지만 세계적인 음식이 됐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뭐 외국에서 유명한 유튜버들 뭐 그런 사람들이 한국에 여행 오면 홍어집은 반드시 가고 자기 그 본인들의 그 유튜브에 업로드 해가지고 막 유명해졌거든요, 많이.
음.
그래서 홍어는 대부분 세계적인 음식이 된 것 같고 어 뭐 뭐 유튜브 중에 영국 남자 뭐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그 찾아보면은 홍어를 경험한 거를 많이 올렸어요. 그리고 당연히 그거에 대한 전 세계 사람들의 미식가들의 반응이 되게 뜨겁고 그 지금 보면은 이른바 K푸드라고 말을 하는데 저는 K푸드라고 말하는 것보다는 그냥 우리 한식이라고 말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한식은 정말 이게 뭐 우리 음식이 최고야 이런 차원이 아니고 정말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편이거든요.
음.
그래서 홍어 한식 중에서도 홍어를 당신이 아느냐.
그러면 미식가이구나, 그러면 식도락을 즐기는구나, 이렇게 어, 척도가 될 정도로 그런 음식이 됐죠.
미식가의 척도. 그렇죠.
그래서
우리 지역, 이 목포 같은 지역에서는 또 이 잔치상에 홍어가 빠지면 잔치다 아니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미식가들이 주로 많이 찾는데, 어, 우리 또 박미향 기자님께서는 홍어 애탕을 좋아하신다고 하니까 그 미식가 중에서도 정말 취재력이 강한 이 푸드 저널리스트로 느껴집니다.
네. 음. 네.
어, 그러면 기자님이 인증하는 이 단골 홍어집도 있을까요?
음. 아, 목포에 한 군데가 있는데, 아, 그 집 같은 경우는 이게 서울에도 요새는 홍어 애탕을 어, 파는 식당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다른 도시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경험한 바로는, 취재한 바로는 이렇게 고추장을 풀고 이렇게 뻘겋단 말이죠. 그러면서 이제 언뜻 보면 그냥 다른 매운탕들, 다른 생선을 요리를 한 거랑 언뜻 보면 차별, 그러니까 차이가 안 나 보이거든요. 근데 여기 목포에서 제가 좋아하는, 어, 올 때마다 꼭 가는 그곳 같은 경우에는 뭐 목포에 계신 분들은 많이 아실 것 같은데 된장을 풀어서 이 홍어 애탕을 끓인 거예요. 그리고 위에 고춧가루 살짝 뿌리는 정도. 그래서 된장을 푼 맛이 이게 정말 구수하고 은은하고 어, 감칠맛이 으뜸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제 서울 이제 돌아가면은 아, 된장을 풀어서 한번 나도 요리를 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긴 했어요.
진짜 뭐 저도 목포에서 태어났는데 홍어 요리가 이만큼이나 많은지는 몰랐어요.
네.
저도 많이 알고 있다고 자부를 했고 친구들한테 소개를 해주셨, 했는데 야, 대단하네요.
네.
그러면 어, 삭힌 홍어를 먹는 나라가 또 있다고 하던데 그 나라는 어디일까요?
아, 저도 사실은 아, 삭힌 홍어를 먹을 수- 먹는 나라가 우리나라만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그 요리사 중에서 박찬일 요리사님이 계시거든요. 그분 이제 아이슬란드를 취재를 하고 돌아왔는데 저한테 제보를 하는 거예요. 삭힌 홍어를 먹는 나라가 우리나라 말고 또 있다. 저한테 말씀 주죠.
그 우리나라 교민들이 가서 먹는 게 아니고요?
아니고, 예, 아이슬란드에서도 홍어를 잡아서 어, 우리처럼 우리처럼 이렇게 팍 삭히는 건 아니지만 적당히 삭혀가지고 삭힌 홍어를 먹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뉴욕 같은 데에는 홍어 스테이크 같은 게 있어요.
와.
그래서 홍어 스테이크도 제가 예, 경험을 해봤는데 우리처럼 이렇게 삭힌 홍어로 만든 건 아니어서 일반 생선 스테이크하고 좀 비슷한 느낌이 들긴 했지만 어쨌든 그 홍어를 먹는 나라가 어, 더, 더 여러 곳이 더 있는 거죠, 이제.
음식을 취재하면서 이 요리는 내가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하면서 도전 정신을 불러일으킨 그런 요리 혹시 있을까요?
아니, 이제 홍어 애탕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죠. 그리고 홍어 비, 홍어회 비빔밥, 이렇게 홍어회를 조금만 이렇게 해가지고 비빔밥처럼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죠. 그래서 뭐 요새는 뭐 재료를 바- 빨리빨리 이렇게 구매, 구입을 할 수가 있으니까 충분히 가정에서 만들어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기자님에게 그러면 이 목포는 어떤 도시로 기억이 되고 어떻게 마음속에 남아 있을까요?
그 푸드 저널리스트란 직업은 그 어떤 한 시대의 맛을 기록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기사를 쓸 때 옛날 신문이나 옛날 자료를 많이 찾아보거든요. 그리고 뭐 먹갈치 같은 경우에는 어 그 목포 사람들이 한때 천구백구십칠 년 고 구십 년대에 이렇게 낚시를 많이 했다는 기록 같은 것도 제가 본 적이 있고, 그러니까 그 어떤 기록이 굉장히 중요한데 목포는 제가 기자로서 기록할 게 너무 많은 도시인 거예요. 기록을 해도 해도 기록할 게 또 나오고 또 기록한 거가 또 앞으로는 어떤 미래의 자산이 될 걸 생각하니까 되게 뿌듯한 생각이 많이 들죠.
그러면 이 남도나 목포 지역 음식을 취재를 기획하고 계신 분 혹시 있을까요? 생각하고 있다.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다.
아, 이거는 아귀찜 있잖아요.
네.
아귀찜을 한번 경상도 쪽 아귀찜하고 이쪽 지역 아귀찜에 어떤 차이가 있나 그런 거는 좀 취재해보고 싶, 싶어요.
아, 정말 그렇네요. 이 아귀찜 같은 경우에는 전라도에서도 많이 먹고 경상도에서도 많이 먹는데 어떤 차이가 있는지는 한 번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네요.
네, 네. 음, 음, 음. 네, 네, 그거를 취재를, 그거를 취재를 해서 좀 비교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더라고요.
그러면 두 곳 다 가서 아귀찜을 드셔보셨을 것 같은데 그 그냥 느끼기에는 기자님이 느꼈을 때는 어떻게 다른 것 같나요?
아, 이제 뭐, 그 먹어본 경험은 있는데 구체적으로 비교하기 위해서는 다시 한번 가서 집중적으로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올해, 올해 상반기 안에 좀 하려고 계획을 잡고 있어요. 예.
또 이렇게 기자님 손에서 목포 아귀찜 맛집이 또 이렇게 속속 발굴이 되지 않을까 <laughs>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와, 정말 이렇게 많은 음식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제 어, 유튜브 라이브에서 여러분들의 질문을 잠깐 어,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포에서 이 여행을 한다면 어, 이박 삼 일 정도 여행을 한다면 어떤 음식을 먹어야 될지 어, 순서대로 추천을 <laughs> 바란다고 우리 시청자분께서 올려주셨는데 이박 삼 일 여행을 한다.
네.
그러면 이 구미 중에서 어떤 음식을 순서대로 먹어야 될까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아, 아침에는 어, 그 아침 일찍 문 여는 복국집이 있더라고요.
네. 복국이요.
예, 예, 예.
우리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 복어, 어,
아, 그 복국. 예, 예, 예. 근데 복국하면은 뭐 가격도 비싸고 그다음에 그거는 저녁에 해장할 때 먹는 음식이 아닌가 생각하는데 그 제가 취재했던 그거는 단품으로 깔끔하게 한 그릇으로 나오는 마치 국밥처럼 나오는 집이 있던데 있어요.
복어 국밥인 거죠, 그러면?
네네, 예. 그래서 그거를 이제 아침 식사를 하시고 그다음에 뭐 점심 때는 낙지탕탕이.
이로 해서 그 쫄깃한 맛들이 있잖아요.
네.
육고기의 쫄깃한 맛, 그 다음에 낙지의 쫄깃한 맛을 같이 경험을 하시고 난 다음에 저녁 때는 당연히 어, 홍어 애탕을 드셔야죠.
아, 애탕.
홍어 애탕에 가벼운 술 한 잔, 그래서 예, 하루 종일 이렇게 여행을 하면 많이 걷잖아요.
반주.
많이 다니고 그 피로를 이제 홍어 애탕으로 확 푸는 거죠.
네.
어, 저는
음. 그 다음 날은요? 우리 이박 삼 일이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먹을 게 너무 많잖아요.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그 다음에는 이제 어, 어, 증도나 이쪽에 자전거 길, 자전거로 여행할 수 있는 길이 이- 있어요. 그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목포에 유명한 빵집이 있잖아요. 네네네. 노포 오래된 역사가 오래된 빵집. 거기서 빵을 몇 개 좀 사서 이게 그 목포에서 파는 빵이랑 다른 도시에서 파는 빵이랑은 좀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당연히 뭐 재료가 다를 테니까 그런 거를 좀 도시락처럼 싸서 이렇게 어, 자전거 여행을 할 때 다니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목포 음식이 실제로 맛이 있나요? 라고 <laughs> 질문을 남겨주셨는데 그래요. 그럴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이 방송으로만 청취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시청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 목포 음식이 정말 맛있어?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뭐라고 설명을 드려야 될까요? 이거를.
그러니까 음식은 각자가 어, 그 각각의 다 특징이 있어서 이게 더 맛있고 이게 덜 맛있다고 있는 게 아니고 나하고 궁합이 잘 맞는 음식은 따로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목포 음식이 맛있느냐 없냐 이게 아니고 목포는 목포 음식대로 이런 특징이 있고 그다음에 경상도에 가면 경상도 음식대로 다른 특징이 있고 우리가 미식 체험을 할 때 각각의 음식의 특성을 잘 이해하고 즐기는 게 중요하지 뭐 이렇게 어떤 이렇게 비교하는 것보다는 특징을 잡아낼 수 있는 자기만의 능력, 그 미식 경험을 많이 하다 보면 그런 게 생기거든요. 그 뭐 어느 지역의 무슨 탕은 아 여기는 요 점이 맛있는 지점이구나, 아니면은 제주도의 어떤 국은 이 지점이 맛있는 지점이구나, 그런 특정을 특성을 잡아낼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게 어, 어떻게 보면은 이제 미식 지수라고 해야 되나, 그걸 키우는 방법이라서 목포가 정말 맛있어요라기보다는 아, 목포를 음식을 경험하면서 목포의 음식의 장점은 이거구나, 이게 이 친구들은 다른 지역은 이 친 다른 다른 친구들하고는 성격이 이게 다르구나, 이런 걸 알아내는 거, 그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어, 자, 잘 들으셨죠, 여러분? 그러니까 목포 여행 한번 오셔가지고 이 구미를 맛보시면서 다른 것들도 한번 맛보시면서 이 음식이 나랑 맞는지 어느 부분이 맛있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람들이 목포에 오지 않고도 저희가 목포 음식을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음, 이렇게 사랑받는 목포 음식이 더 많이 이 대중에게, 외국 사람들에게까지 전 세계로 뻗어나가면서까지 사랑을 받으려면 어떤 점을 조금, 어, 생각을 해봐야 될까요?
네. 그 지금 지금의 한국의 음식 문화는 어, 뭐 다른 분야도 마찬가지지만 되게 빠르게 변화하고 있거든요. 팬데믹 이후로.
뭐 로봇이 이제 식당에 점점 들어오기 시작했고, 심지어 로봇이 튀긴 치킨이 더 맛있다는 얘기도 있고, 막 많이 되게 많이 빠르게 바뀌고 있단 말이죠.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어 그 유명한 요리사들도 더 이상 음식을 식당에서 만드는 게 아니라 밀키트로 만들어서 온라인 배송하는 경우들이 많이 이제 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음식 문화가 시대가 변하고 있는 거죠. 근데 제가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책을 보고 확인을 해보면 아무리 이렇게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이라 하더라도 진짜가 주는 감동 있잖아요. 그러니까 진심이 주는 감동은 어, 그거를 이제 따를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목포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식재료가 신선하기 때문에 진짜일 수 있고, 그 뭐 로봇이든 뭐든 이렇게 팬데믹이든 뭐 이렇게 발전할수록 진짜를 체험하고 싶은 체험에 대한 그 요구는 늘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이제 목포는 앞으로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고, 제 생각에는 목포 음식을 하나의 컨텐츠로 이렇게 바라봤으면 좋겠어요. 그냥 먹고 배를 채우고 그다음에 맛있는 거 먹고 이게 아니라 하나의 컨텐츠다 생각을 해서 뭔가 여러 가지 기획을 하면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그 요즘은 제가 어 어떤 어떤 그 다른 지역의 선장님이 한 분 계시는데, 그 선장님은 본인이 만든 본인이 잡은 생선을 마치 굿즈 같이 아이돌의 굿즈처럼 포장을 하기도 하고, 그 다른 영역에 있는 음식업이 아닌 다른 쪽에 계신 분들과 콜라보해서 여러 가지 행사도 하시거든요. 그런 식으로 컨텐츠로 음식을 바라보면 할 수 있는 게 무궁무진 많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식의 기획들을 많이 좀 시도를 하면 좋지 않을까.